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굳건한 반석이시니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 아이고, 뭐 숨이 아파서. 오늘 찬양 우리 청년팀하고 부르겠는데 여러분 따라합시다. 반석 위에 내 집을 세우자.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 위에서 우리가 예수님 백그라운드 잡고 마귀와 사탄과 싸워 이기는 거지 내 힘으로는 아무도 못 이겨. 그래서 오늘 찬양 가사 3절에 보면 4절에 보면 원수들은 이미 예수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누리에 날리네. 마귀는 마지막 모래 위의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도 없어. 마귀 다 잡아서 전부 무저갱에 집어넣어버려요. 예수님의 군기만이, 우리 주의 군대, 영적 군대들만이 영광스럽게 온누리에 승리의 깃발 흔들리고 흔들면서 천국에 입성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을 위해서 마귀와 싸워 이기를 바랍니다. 찬양합니다. 주의 군기 위에 십자가 높이 들고서. 잠깐, 잠깐. 왜 저 악보, 연상 악보하고 이거 틀리죠? 여기하고. 그러면 목사님이 찬양을 잘못해 버리지. 그걸 주세요. 지금 맞는 거. 거기 줘보세요. 맞아요? 네. 근데 틀린 것 같아요. 금방 더. 자, 다시 한번 반주 넣으세요. 주의 진리 위에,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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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우터로 나. 원수들이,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 주의 진리, 주의 진리 위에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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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 산과 들과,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 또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아멘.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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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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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잠깐, 이 노래는 맛이 있어야 됩니다. 4절만 다시 부를 텐데 소리, 우리 군가에 군가. 예? 군인은 군가에서 또 그 기합 소리, 예. 거기에 적군이 놀라는 거예요. 군인이 막 힘차고, 우리는 주의 군병이니까 힘차게. 여보 4절 봐요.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원수도 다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이긴 전쟁이요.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막 여기 거의 목젖이 나가버려야 돼. 더 한 세 번을 부를 테니까 갈 때 인사할 때 목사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인사해야지. 목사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정상적인 목소리 나오면은 힘을 다하지 않는 거예요. 목숨까지도 바치. 그리고 어디가 중요하냐? 원수들, 여기 원수들은 이미 네 가지 끊으라. 청년들 끊으라니까 끊도 안 해. 아까 연습 다 해놨는데 말이야. 그 다음에 주의 군기만이 끊어 끊어. 힘있자 군인같이 원수들은 이미 나오다 소리가 나오다 탁 끊어버려. 띵띵띵 이렇게. 자, 반주 주세요. 4절만 세 번 부릅니다. 자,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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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오늘 위에 달리네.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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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 마지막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오늘 위에 달리네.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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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멘. 이 시간 한 2분 동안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신앙생활 하지만 벌써 신앙의 트럭에서 낙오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먼저는 오늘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여러분이 남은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남편, 아내, 여러분의 큰아들, 작은아들, 큰딸, 작은딸 생각나지요. 같이 천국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마지막 때가 되면 가장 가까운 남편도 아내도 각자 자기 길을 갑니다. 자녀들 내 맘대로 못합니다. 주님, 성령님 도와주세요. 우리 온 식구들이 예수 잘 믿고 남은 자손이 되어서 천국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 붙드는 신앙으로 남는 자손 되게 해주세요. 우리 이 시간 자기 귀에 들릴 만큼 기도하겠습니다. 한 2분 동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누리에 날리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영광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신앙의 출발선에 섰지만 끝까지 달려간 사람은 그렇게 많지를 않습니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주여, 신앙생활이 단거리가 아닙니다. 장거리입니다. 마지막까지 달려가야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사랑하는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식들 두 손 잡고 손에 손 잡고 마지막까지 남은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누리에 날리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우리 예수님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남은 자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 바치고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그래서 우리 모든 식구들 다 끝까지 신앙생활 잘 승리하게 할 수 있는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복 내려 주시옵소서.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오 성령님, 이 시간 기름 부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여, 영생과 성령으로 충만하사 원수 마귀 사탄과 싸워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누리에 날리네.
하나님 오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찬양합니다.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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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멘.